구매 고객 대상 추첨을 통해서 춘마 참가권을 5명 추첨해서 주는데 한다고 하시네요.
4월 3일까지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서 8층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저는 이곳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의 지하 1층 러너스 위크 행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쇼츠로도 다뤄드리기도 했는데요. 이 특설 행사장에 여러 브랜드들이 이벤트와 함께 할인 행사 이런 것들도 겸하는 장인데, 여기에서 대표적으로는 프로스펙스에서 춘천 마라톤 참가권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살로몬의 팝업이나 여러 가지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직접 둘러보려고 하는데, 지금 다른 섹션보다 조금 한산하긴 하거든요. 편하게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잘 둘러보도록 할까요? 자, 대표적으로 지금 프로스펙스의 부스가 보입니다. 사실 프로스펙스의 이벤트 때문에 지금 이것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20에서 30% 할인이 들어가고 양말도 증정을 한다고 하고요. 무엇보다 구매 고객 대상 추첨을 통해서 춘마 참가권을 5명 추첨해서 주는데 구매 금액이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보통은 얼마 이상 구매 시 이런 조건이 붙는데, 그럼에도 추첨이라는 것 자체에 반감을 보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베스트셀러인 하이퍼러쉬나 스피드러쉬는 제가 또 오늘 신고 오기도 했습니다. 그저 이런 신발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는데, 이 대부분 한 20에서 30%, 신발은 대부분 한 30% 할인이 들어간다라고 해요. 이런 신발들이 보통 한 10만원 하는데, 그러면은 7만원 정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전 프로스펙스 의류가 또, 저는 생각보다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작년에 받았던 서울 하프 마라톤 기념 티셔츠가 프로스펙스 건데, 그거를 너무 엄청 많이 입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저는 이 프로스펙스 의류에 특히 이 케이던스 이 의류 라인업 생각보다 되게 괜찮더라고요. 여름에는 진짜 그 의류 하나하나가 엄청 거슬리게 느껴지실 수가 있으신데요. 그것들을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준수한 성능으로서 서포트 해주는 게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춘마 관심 있으시고, 그리고 이런 좀 의류나 하이프러쉬 이런 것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액세서리들도 있네요. 이런 러닝 베스트나 벨트 이런 것도 있네요. 자, 또 보이는 브랜드는 푸마인데요. 이쪽에 다양한 신발들과 의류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상화도 있고 러닝화는 포에버런 나이트로와 디베이트 나이트로 3가 보이네요. 일반적인 디베이트 나이트로 3와 하이록스 에디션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할인은 안 들어가고 구매 시 양말을 지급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의류들도 소소하게 구비가 되어 있는데 이 의류들 퀄리티가 저는 푸마 의류 퀄리티 저번에 팝업 행사 갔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좋아합니다. 출중해요. 가볍고 잘 안 달라붙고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선택하기 충분히 괜찮을 의류들입니다. 자, 그리고 데상트가 보입니다. 데상트는 특별하게 뭔가를 행사하는 건 없는데 사실 데상트 러닝화 보는 것 자체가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 인상 깊은 게 이 델타 프로 템포 2거든요. 얘가 2입니다. 제가 1을 생각보다 잘 신었었는데 2가 엄청 업그레이드 된 게 느껴져요. 얘가 경량성이 생각 이상으로 괜찮습니다. 270mm 기준으로 100g대거든요. 제가 경량화 소개시켜드리면서 그 가벼움의 매력을 제가 느낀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경량화지만 스택이 그렇게까지 낮지 않으면서도 outsole 접지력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손으로 만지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데요. 이런 괜찮은 모델을 조금 어필을 했으면 좋겠는데 얘는 아마 델타 프로의 또 다른 라인업인 것 같습니다. EXP 버전 2네요. 아, 그 최상위 레이싱화. 이번에 동마 때 이걸 신으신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예, 델타 프로 라인업은 국내 생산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해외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도 굉장히 좀 가벼우면서 cushioning stack 확실하고 카본도 이렇게 강력하게 배치가 된 게 느껴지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ABC 그랜드 스테이지인데요. 2월 상품 할인을 이렇게 쌓아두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신발 시장 같아, 시장. <laughs> 뭐 그냥 러닝화 쪽이 아니라 일상화 만만하게 선택하실 것들을 이렇게 엄청 저렴하네요. 저렴하게 판매를 하네. 예. 그래서 이건 뭐 러닝화가 아니라 일상화 쪽 둘러보실 분들이 한번 둘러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또 힘을 주고 있는 디아도라인데요. 디아도라는 또 여기 백화점에 매장이 있죠. 아쉽게도 러닝화들이 이쪽엔 구비가 안 되고 매장에만 있다고 하는데 이쪽 singlet을 좀 확인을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이번에 나온 건데 가격도 여기에서는 한 8만원 정도인데 보시다시피 엄청 하늘하늘하고 시원해 보이죠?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유니크한 편이고 뒤쪽에 있는 이런 무난한 디자인의 singlet이나 뭐 바람막이 이런 것도 있네요.
디아도라의 러닝계에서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자, 여기는 골 스튜디오인데 슬라이드, 슬리퍼로 유명한 브랜드죠. 그 중에서 이 밸런스 슬리퍼, 이게 리커버리 슬라이드로 나온 제품인 것 같은데 요거를 30% 할인해 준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벨크로로 조절이 가능하고 탄탄한 느낌이 들지만 아치가 받쳐져 있어서 여기 보이시죠? 아치가 이렇게 봉긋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꿈치가 이렇게 감싸져 있어서 좀 안정적이게 몸을 지탱해주는 맛이 있네요. 아치의 피로도, 발의 전반적인 피로도를 좀 잡아줄 것 같습니다. 30% 할인해서 얼마예요? 41,300원이라고 합니다. 색상 다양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뭐 나이키 선글라스 섹션인데 따로 할인은 아니지만 나이키 이런 스포티한 고글들을 체험할 수 있고, 그리고 나이키 고글을 구매하면 또 다른 사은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지하 1층 특별 행사장에서 볼 것들은 이것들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8층에 살로몬 팝업이나 아디다스 매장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구경해 보러 가볼까요? 한번. 자, 8층으로 올라오니 여기 한켠에 살로몬 팝업이 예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살로몬의 제품들을 하나하나 다 구비를 해놓은 것 같은데, 자, 이쪽부터 보면은 S랩 카테고리군요. S랩은 살로몬의 기술력의 집약체죠. 최고의 퍼포먼스 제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살로몬은 트런도 유명하고 로드에서도 분발하고 있습니다. 이 S랩 제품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술의 집약체다 보니까 최고 퍼포먼스 라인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는데, 저는 뭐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디자인이, 제가 이거 인트로로 썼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신은 건 아니지만 다른 분이 신은 게 너무 예뻐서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실 정도로 디자인적 메리트가 큰 것 같습니다. 제가 팝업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항상 분해도가 있다고 <laughs> 말씀드렸죠. 여기에서도 에너지 폼 플러스와 에너지 블레이드라는 또 플레이트가 들어가고요. 굉장히 매끈한 느낌이네요. 보통 카본 느낌이 들도록 뭐가 되어 있기도 하던데, 그리고 outsole 뭐 이런 것도 있고 기타 여러 가지 또 벨트, 베스트 이런 아이템들이 보입니다. 특히 살로몬 하면 또 이제 베스트를 또 많이 보는데요. 이 액티브 스킨 라인, ADV 스킨, 센스 프로 이런 것들이 또 구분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제가 트론을 메이저로 <laughs> 다루지 않다 보니까 자세히는 모르지만 다 좀 준수한 성능, 디자인 이런 것들이 있죠. 살로몬은 진짜 디자인적으로도 괜찮기 때문에 많이 선택하는 이유 중에 사실 디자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singlet이 있는데 지금 살로몬 singlet이 여기에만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 신세계 강남점에만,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확실히 나름 이제 고가의 브랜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인지 의류 퀄리티부터 어느 정도 확실히 괜찮다라고 느껴집니다. 이 살로몬 로고도 두 가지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엠블럼으로 된 거랑 이렇게 로고로 된 거랑 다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픽도 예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신제품 라인업들인데, 트레일 러닝화 울트라 글라이드 신제품이랑 되게 귀엽지 않나요? 트레일 러닝은 또 특히 접지력이 중요하다 보니까 이런 설계도 그냥 단순히 디자인적인 것뿐 아니라 여러 가지 영향이 준 것 같고요. 요거는 또 에어로 글라이드의 또 신제품들이네요. 밀고 있는 살로몬의 쿠션화인 것 같습니다. 어우, 디자인 되게 힙한데요? 되게 그래비티 느낌의 좋습니다. 살로몬의 선전을 또 기원해 봅니다. 와, 여러분들 여기에서 너무나 멋진 대단하신 분 만났습니다. 루이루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이루이 채널 운영하고 있는 루이라고 합니다.
<laughs> 야, 살로몬 하면 사실 또 루이님을 빼먹을 수 없겠는데 이번에 저번 주에 동마 완주하셨던 거 축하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보시고 감동하시고 또 많은 자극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 동마 어떠셨나요?
네네. 저 너무 추웠고 좀 걱정 많았는데 다행히 좀 그래도 기록이 전에보다 잘 나와서 좀 즐겁게 뛰었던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너무 많았고 해서 즐겁게 뛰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부족했다라고는 하시지만 그럼에도 꾸준히 열심히 하신 모습의 결과지 않나 싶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번 전반기 또 다른 대회들 나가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대회 나가시나요?
네네. 저 일단 더레이스 10km 준비하고 있고 또 서아마 또 나가려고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대회들 많이 좀 이번에는 경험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거기에서 만족스러운 완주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이 장소가 살로몬.
네.
살로몬 이제 또 루이루이님께서 그죠?
러닝 팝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이제 사용하고 계시고, 지금도 그러신데 살로몬 지금 사용하시면서 좀 어떠시나요?
네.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고 요즘에 이제 더 다양한 디자인이랑 뭐 제품성도 계속 발전이 되고 있으니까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laughs> 여기가 언제까지 한다고 하셨나요?
4월 3일까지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서 8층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살로몬 사실 리뷰한 적이 있어요.
아, 네네네.
<laughs> 그래서 살로몬의 선전 기원하겠고 루일리님의 선전 또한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디어님 영상 보면서 많은 정보 얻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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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라인업이 들어와서 그에 따른 행사를 진행하는 것 같은데요. DP를 굉장히 예쁘게 잘 해놨네요. 이 singlet 색상 제가 대회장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예쁘다고 느꼈는데 이보 SL이나 프로4 이런 주요 제품 라인업들이 다 들어와서 예쁘게 DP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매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디다스 매장 오니까 이렇게 이보 SL과 아디다스 프로4들이 DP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보스턴이 DP가 되어 있네요. 확실히 이런 최상위 라인업을 이제 백화점에서도 만날 수 있다는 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디다스의 러닝 의류에 대해서 말이 많지만 여기 OWN이라는 게 Own the Run이라는 라인업인데 얘가 좀 트레이닝류, 그러니까 중급 라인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고요. 아디제로가 붙은 라인업이 퍼포먼스 라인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singlet 재질 차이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온더런과 아디제로가. 그러니까 혹시나 이제 아디다스에서 퍼포먼스를 원하신다 하시면은 아디제로 라인업을 선택하시는 게 맞으십니다. 아디제로가 근데 퍼포먼스 라인업임에도 불구하고 가격대가 조금 어느 정도 합리적이라고 제가 알고는 있거든요. 89,000원. 막 엄청 싼 건 아니어도 그래도 접근성으로 괜찮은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지나가다가 지금 푸마 매장 지나가는데 세이스카이 콜라보 제품들이 여기도 다 들어와 있네요. 실물 DP된 거 보니까 뭐 팝업 때도 보긴 했지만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디아도라 매장도 있네요. 지하에는 없던 여기 러닝화 라인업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트레이닝용 러닝화와 함께 최근에 나온 이제 슈퍼트레이너 느낌의 아니먼 2라는 건데 지금 midsole 느낌이 굉장히 탱탱거리고 그런 느낌이네요. 근데 뭐 가격 책정이 워낙 좀 애매하게 나와서 사람들이 의아해하죠. 그리고 이제 최상위 카본화 가라카본, 이름이 너무 특이하죠. 이름에 가라가 들어가는데 <laughs> 그런 의미 아닙니다. 아시죠? 딱 최상위 레이싱화 느낌이 납니다. 적당한 무게와 딱 보이는 카본, 그리고 midsole의 탄성, 그냥 딱 레이싱화 느낌의 신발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러닝에 관련된 탐방 마무리했습니다. 제 종합적인 평가로는 시간 내서 굳이 이것만을 위해서 방문하기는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행사 참여하는 브랜드도 조금 러닝에 직접적으로 그렇게 연관이 되어 있는 브랜드가 많지도 않고 엄청 메리트 있는 이벤트가 끼케야 춘마 참가권에 대한 것과 할인 행사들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를 오기 위해 시간을 비워서 먼 길 오시고 이럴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대신 뭐 춘마 참가권에 대해 확률을 올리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살로몬 팝업 이 정도가 가장 큰 메리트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 근처 거주하시고 아니면 여기 올 일 있으셔서 겸사겸사 둘러보실 분들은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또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또 러닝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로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